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준이와 함께 변신 장수풍뎅이라는 게 있대요.
응.
맞나요?
아, 네!
아, 있다고요?
이거 봐봐요. 짜잔.
아, 근데 제가 이걸 숨기고 민준이가 이걸 찾는 게임입니다.
이거 네? 정말요?
네, 민준이라는 친구가 방을 들어가서 저희 방을 들어가서 있다가 나와가지고 이걸 찾는 게임입니다.
이거 변신해볼게요.
이제 방에 들어가 주실래요?
네.
문을 닫아야 됩니다.
네.
아니에요. 그건 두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저 주세요.
네.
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숨겨볼게요. 문 닫고 들어가세요. 네. 아주 잘했는데요. 제가 어디에다 숨기냐면요. 엄청 어려운 곳에 숨길 거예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의 장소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바로 아무도 모르는 비밀. 여기에 까무까만 방에 숨기면 되겠습니다. 다 숨었으니까 이제 부를게요. 다 숨겼습니다.
네.
한번 찾아보세요. 이제 제가 시간을 잴 건데요. 그 시간 안에 그거를 찾는 겁니다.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 시작해주세요.
시작!
아니에요. 제가 아직 안 했잖아요.
어디지?
아니에요. 아직 시작 아니에요.
내가 시작했는데.
시작!
어디지? 어디지?
제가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준비 시작을 했거든요. 제가 민준이 종종 따라다니게요. 민준이는 제일 먼저 에어컨 앞으로 왔습니다. 에어컨 앞에 책장을 한번 뒤져보고 있습니다. 그런 데는 안 숨겼어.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갔습니다. 이쪽에는 뭐가 있다는 거죠?
형아가 가르쳐줘.
아이, 가르쳐주면 안 되죠.
아, 가르쳐줘.
아, 근데 문제는 방에 있습니다. 힌트는 방이라는 걸 제가 민준이가 여기가 숨어있던 방이라 아, 찾았다. <laughs> 찾았다.
그렇게 해야지.
남은 시간은 9분 22초. 그러면 1분 8초 만에 찾았어요.
네.
1분 8초. 엄청 대단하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